BINGOMAN 유튜브. 오, 신발 끈 묶는 거 찍어야 돼. <laughs>
아, 카메라 안, 안, 안 나오던데요.
아, 아, 카메라 다 나오는데? 이름이 어떻게 돼요?
저 곽선옥.
아, 내가 다 체크해왔지.
아,
명단을. 일신여상, 이천이십 춘계 우수공격상. 맞지? <laughs> 나 자료조사한다고 힘들었어.
아, 진짜요?
네. 오, 지금 벌써 테이핑.
저 이런 거 싫어요.
어.
아, 진짜 부끄럽잖아요. 어, 뭐야, 문희쌤도 나오는 거예요?
허문희쌤. 네. 제가 선생님들 다 조사해 왔어요.
여기는 몰라서.
알아요. 신희섭 저기 코치님. 현재 수성구 코치님 아니신가? 어, 대한항공 출신.
어.
아, 저 공부 엄청 해와요. 내 얼굴 왜 막아?
대학교 때 사진 보셨어요? 대학교 때 사진?
<laughs> 어?
완전 푸푸.
송희채 아니야?
맞아요.
맞지?
안녕하세요.
오, 아니 왜냐면 내가 저기 부평여중 갔다 왔잖아요.
네, 저도 봤어요.
아니 부평여중 친구들이 롤모델로 희채 언니를 뽑더라고.
아니요.
아니 근데 그때 감독님이 연락 주셨는데, 아, 코치님이 어, 희채가 그거 보고 약간 동기부여 된다고.
아, 네, 아, 네, 톡, 네, 나 톡 보내놨어요.
네. 아, 그랬구나.
네, 잠깐만요.
어. <laughs> 어, 아, 요즘에 프로팀 가면 다 카메라 팔로우 기본인데?
아, 그래요?
음.
열심히 찍겠습니다.
와, 그렇지. 어.
어, 저 지금 귀 안 빨개졌어요? 지금 엄청 빨간 것 같은데?
음. 북외고도 한번 갈 거야, 내가.
어, 진짜요?
어, 그럼요. 나 지금 전학교 다 갈 거야.
저희 예쁘게 찍어주세요.
음, 어, 그래도 꽤 괜찮게 나오지 않아요? 그때 그 다른 친구들 찍은 거 보면?
어, 네. 완전 귀여웠어요.
어, 안녕.
안녕하세요.
오우, 시-, 신발 되게 예쁘다.
아, 정말요?
어, 거의 완전 새거 같은데?
저 서채현이요.
아, 서채현, 세터.
네. 어, 어떻게 알고?
어, 십일 번.
네.
음, 이천이십일 종별 세터상. <laughs> 이천이십 종별, 아, 춘계 세터상, 이천이십 종별 세터상.
네.
어, 대구 일중 출신.
네.
음, 백칠십삼 센티미터. <laughs> 키 컸어, 안 컸어? 어.
아니, 진짜 딱 정직하게 백칠십삼인데 신발 신으면 백칠십오 정도 되는.
아, <laughs> 신발 혼자 되게. 어, 어, 노란색 신발. 어, 지금 <laughs> 도망가고 있다. <laughs> 아, 선생님이 이삭쌤, 신이삭쌤, 네. 중부대학교 지금, 네, 전력분석관님.
네.
어.
지금은 안 하는데.
아, 지금 안 하시고, 지금은 이제 U-18 대표팀. 아니면 어디 또 다른 데 하고 계신 데 있으세요?
아니요, 저 군대.
아, 군대 가요? 드릴 말씀이 없다, 내가. 어? 뭐야, 개다리 뭐야. 어, 도망가지 마, 빨리 열어봐. 어디가? 어? 이거 누구야? 어? 빨리 몸 풀어. 오, 오, 신발 되게 멋지다, 근데. 어, 푸마. 오. 야, 지금 또 대표팀에 맞춰서. 어, 이름이 어떻게 돼요?
이지윤이요.
어, 그러면은 지금 중앙여중?
네.
와, 유일한 어떤 거?
봤었는데.
아, 그때? 아, 그치. 어. 야, 이제 인터뷰 하네. 어? 오, 오늘 화이팅.
아니, 여기서.
바로 저기로 보내니까 밸류 뭐지?
아, 네. 밸류 호텔 하이엔.
어차피 내, 내 이름으로 보낼 거야. 여기로 보내.
아, 네.
그러니까 그 호텔에다 얘기하면 되는 거.
그러면은 미리 말씀드릴게요.
어.
감독님 뭐 알아보고 계신 거예요? <laughs> 숙소?
<laughs> 애들 신발까지도 제가 신경 쓰네요.
아, 아, 아니, 보통 감독님은 그런 거 안 하지 않아요? 역시 꼼꼼하셔.
아, 그러긴 한데 애들이 신발이 낡았다고 하니까.
예. 어.
그런데 제가
사비로? <laughs> 그건 아니고.
근데 해주고는 싶은데 아무래도 그렇잖아요.
음, 그렇죠.
애들한테 오해할 수 있는 부분들이 생기니까 거기까지는 제가 안 해요.
맞아. 아, <laughs> 맞아.
<laughs> 네, 뭐 간식이야 그냥 사줄 수 있는 건데.
아, 맞아, 맞아.
네, 네.
감독이 참 힘든 직업이. <laughs> 어쨌든 오늘 감독님 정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맞아요.
네, 오늘 쭉 찍을게요.
아, 네. <laughs>
네. 아, 정말 마음 같아서 태국 가고 싶어. 응원 가고 싶어.
아, 정말요?
네.
아니, 근데 저도 저지만 우리 아이들한테 또 이렇게 해서 유스 대표가 또 저희 지금 대표팀으로서 첫 출전이니까.
네. 네.
네.
어, 맞아. 코로나 때문에 못 나가셨죠, 감독님.
네, 네, 네. 그래서 이 년 동안 지금 대회가 하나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감독님도 이거 대표팀 대신 좀 됐는데 아무도 몰랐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번에 다시 공모해가지고 다시 선정이 된 거예요.
<laughs> 어. 아, 그러셨구나.
이어진 게 아니고.
아, 저 이어진 줄 알았어요.
네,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 지금 새로 선생님들과 선수들이 지금 모여가지고 팀을 이제 이끌어서 저희가 유월 삼일 태국으로 출전합니다.
역시. 네. 아, 삼 일날 가세요?
네, 유월 삼일 날 가요.
어, 저 그러면은 그날, 그날 공항 응원 가도 돼요?
아, 네, 오세요. 그런데 저희 아침 일찍인데 열 시, 열 시 이십오 분 비행기라 일찍 오세요.
어, 몇 시에? 어, 가야죠.
<laughs>
어, 팬분들도 꼭 와달라고 해주세요.
아, 네, 팬분들도 꼭 오셔서 우리 어린 아이들에게 힘을 불어넣어 주시고 응원 꼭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어, 열 시 반 비행기신 거 아니고.
열 시 반 비행기면 못해도 일곱 시는 저희가 들어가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러면은 <laughs> 거기서 몇 시에 모이시는지 궁금하다. <laughs> 일곱 시에 들어가죠.
네, 못해도 일곱 시는 들어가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갈게요. <laughs> 아니, 그, 아직 유십팔 대표가 아시아 선수권 우승이 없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어떻게, 이번에 어떻게 한번.
<laughs> 아, 그래서 내년에 제 일 차 목표가 내년에 이제 세계선수권 출전권이 내장에 걸려 있으니까 사강, 일 번이 사 강 목표고요.
네. 음. 네. 음.
두 번째 목표가 결승전 올라가는 게 목표예요.
아.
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곁에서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지금 저희가 좋은 선수들하고 함께 이렇게 훈련을 할 수 있게끔 주위에서 많이 도와주셨어요.
음. 네.
그래서 선수들하고 좀 하나가 돼서 잘 어린애들 잘 지도해서 저희가 꼭 성과를 거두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 네. 음. 네. 이번에 좀 그 대진 운은, 대진은 좀 어떻게 보세요?
대진은 저는 사실 나쁘다고 생각 안 하고 상당히 좋게, 예, 돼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네. 네.
예, 그래서 어, 뭐 큰 부상만 없으면 그래도 충분하지 않을까. 이건 뭐 모르는 분들이 자만심이라고 얘기는 하긴 하지만 뭐 그래도 높게 어, <laughs> 가지고 있어야지, 예, 훈련도 또 그만큼 탄탄하게 해야지 좋은 성과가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잡아야죠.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오늘 훈련하는 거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매니저님 준비하실 게 진짜 많겠다. 그렇죠. 아, 얼음까지.
약간 국내는 그래도 좀 쉬워도 해외에 나가면은 준비할 거 진짜 많으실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근데 아직 조금 기간이 남아가지고.
네.
네.
<laughs> 매니저님 없으면 안 들어가겠다, 팀이.
아, 아니.
더 열심히 하세요.
네.
<laughs>
카메라 봐.
<laughs>
어,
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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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자, 헤이, 자, 자, 헤이, 자, 헤이, 자, 헤이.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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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헤이. 체인지 체인지. 헤이, 야. 헤이, 자, 헤이. 자, 헤이. 미안 미안 미안. 헤이. 자, 헤이. 자, 좋아. 자, 헤이, 야. 골 좀 막아라. 골 좀 막아. 헤이.
와.
좋아. 잡아 잡아. 일곱 개.
아, 오케이.
헤이. 수비. 자. 헤이. 자. 헤이. 수비. 자. 헤이.
와. 어, 유가람 선수? 네. 좀 쉬세요. 와, 장난 아니다. 와.
시즌보다 목소리도 작고 처음 경기라 지금 어수선한 거야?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자꾸 입으로 해갖고 맞춰가야 돼. 네. 자꾸 그 저기 어떻게 좀 네트 좀 등 좀 대지 말고 선생님 등 좀 대지 말고 첫 번 해야 돼. 네. 언니들이 저렇게 저렇게 공격을 해도 조금 들어가면 달라. 네.
<laughs> 다 도망간다. 도망가지 마. 왜 도망가지? 어, 좋아. 아, 그래. 어? 익숙해져야 돼. 요즘 프로 가면 다, 다 찍어. 어? 어? 캐치, 캐치, 캐치. 근데 오늘 지금 대표팀 소집하고 첫 번째 뭐 연습 경기인 거예요?
아, 네.
어, 이게 좀 중요하겠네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애들도 좀 긴장이고 또 뭐 같은 고등학생도 아니고 이제 실업 언니들이랑 하니까 처음 맞추는 거라 좀 긴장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laughs>
네. 그럼 아직 그 뭐 베스트가 정해진 건 아니겠네요, 아직.
아, 네. 이제 뭐 처음에 들어가는 선수들은 있을 건데 계속 바꿔가면서 기용하면서 한번 해보려고요.
어, 네. 어, 야,
세타들도 두 명이니까 세타들 좀 비슷하고, 예.
음,
네, 팀에 따라서 조금 두 선수가 똑같은 게 아니라 하나는 좀 어, 스피드가 있으면서 약간 거친 면이 있으면 하나, 한 세타는 또 안정적인 세타여서 팀에 따라서 조금 변화를 좀 주려고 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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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합숙 중이시겠네요?
아, 맞아요.
지금 집 가신 지 언제셨겠어?
<laughs> 네. 집 떠난 지 한 이십, 한 십오 일 된 것 같은데.
네. 와, 근데 지금 대회니까 한 달 넘게 계속,
아, 네. 종별, 종별 갔다가 한, 더 끝나서 이틀 있다가 왔죠.
네.
그래서 필요한 거 갖다 주러 왔어요. 아.
아, 어. 어, BINGOMAN 오늘 디자인은? <laughs> 디자인모로. BINGOMAN 유튜브.